드라마 오로라, 공주무자식, 상팔자 등 다채로운 작품에서 열연해온 배우 서우림을 아시나요? 드라마에 출연해 얼굴을 보면 굉장히 익숙한 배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양한 드라마에 출연했던 만큼 그녀의 실제 인생 역시 굉장히 파란만장했습니다. 다만 자신이 주로 연기해온 부잣집 마님, 대왕대비 등 우아하고 품격 있는 역할들과 달리 실제 삶은 황폐한 사막 같았습니다. 유학을 보냈던 아들은 귀국 후 한국 생활에 익숙해지지 못하고 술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아들을 보며 서우림은 조금은 모질더라도 아들이 바른 생활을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술 끊기 전에는 안 본다라고 이야기한 후 이 주가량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마지막이 될 것이라는 걸 알았더라면 그런 모진 말을 하지 않았을 텐데 하고 매일매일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아들을 잃은 것도 모자라 자신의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지는데요. 서우림은 대체 어떤 삶을 살아온 인물일까요? 천구백육십일 년 동양방송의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서우림은 서라벌예술대학교 무용과 출신으로 당시엔 드물던 대졸 여성 연예인이었습니다. 김수현 작가 드라마와 임성한 작가 드라마에 동시에 꾸준히 출연하고 있는데요. 그녀가 주로 연기해온 품격 있는 역할들과 달리 실제 삶은 언제나 황폐한 사막과 같았습니다. 그녀는 이십 대 어린 나이에 서울대 출신의 남성과 결혼해 가정을 꾸렸지만 남편의 자제노예도가 있었고 별거한 후 얼마 안 있어 이혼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이미 장성한 아들들이 있었죠. 아이들 아빠와 여러가지 이유로 별거를 시작한 뒤 제가 두 아이의 유학비를 다 댔는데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환율은 환율대로 오르고 수입은 점점 줄어들었죠. 어떻게든 아이들 공부는 마치게 해야겠다는 생각에 버티고 버텼지만 상황은 점점 나빠졌어요. 매일 절에 다니면서 부처님께 제발 일 좀 많이 하게 도와달라고 빌 정도였죠. 이렇게 서우림은 두 아들을 미국 유학을 보낸 상태에서 경제적인 문제에 시달리게 됩니다. 저뿐 아니라 아이들도 미국에서 공부하는 동안 고생이 많았어요. 엄마의 사정이 여의치 않다는 걸 알고 자기들이 알아서 아르바이트를 했더라고요. 두 아이 모두 십 년 넘게 유학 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한국에 나오지 않았을 정도로 독하게 살았어요. 그리고 서우림은 후회했던 당시에 대해 토로합니다. 부모로서 참았어야 했는데 왜 결별했나 싶어요. 누구나 편안한 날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자식들 생각하면 하나 마음 아프죠. 자식을 위해 참고 살아야 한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어요. 후배들이 파경을 생각하면 무조건 말려요. 참고 살아야 해요. 자식이 없으면 몰라도 절대 이혼하지 말아야 해요. 전 남편은 큰아들의 결혼식 이후 세상을 떠났고 그 장례식을 서우림이 치러주었습니다. 장례를 치러준 이유에 대해서 그녀는 아이들의 아빠니까 장례를 치렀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혼 후 환갑을 앞둔 이천일 년 사월 엘에이 출신의 한인 사업가와 결혼하였는데 당시 신접살림을 미국에서 차렸습니다. 남편은 천구백오십삼 년 고등학교 삼 년 국비 유학생 시험에 합격해 엘에이에서 유학했고 이후 핵물리학을 전공한 후 유니언 뱅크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이 년 라스베이거스에서 노름으로 갖고 있던 돈을 모두 날린 것을 계기로 라스베이거스 카지노계에 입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호텔 전문 경영인으로 성장했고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버버리 코스트 호텔 부사장을 비롯하여 여러 호텔들을 맡게 됩니다. 때문에 재혼과 동시에 미국으로 건너가 라스베이거스에서 살던 서우림은 당시 백만장자와 결혼했다고 소문이 퍼졌습니다. 이는 미국에서 당시 남편이 운영하는 호텔이 다섯 개였기에 났던 소문이었죠. 재혼을 결심한 후 군에 있던 두 아들들을 찾아가 그녀는 재혼 소식을 알렸고 두 아들 모두 적극 지지해주는 모습에 서우림은 많이 울었습니다. 미국에서 십 년 넘게 유학하다가 대학교 졸업하고 군대 때문에 한국에 들어온 둘째 아들은 한국에서 적응이 쉽지 않았습니다. 제대 후 회사에 입사하면 퇴사하고 그게 반복되다 보니 결국 취직이 어려워졌습니다. 점점 아들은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알코올 중독이 되어서 취하면 아버지와 형한테 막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큰아들은 둘째 아들을 보지 않았습니다. 서우림 또한 나도 너 술 끊기 전에는 안 본다라고 단언했고 술을 끊게 하려고 보름을 보지 않았는데 엄마마저 날 안 보나 하며 둘째 아들은 술을 더 마신 것인지 그 사이 아들은 세상을 등지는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둘째 아들 친구에게 전화가 왔고 아들이 전화를 받지 않는다는 말에 내가 열쇠를 가지고 있어 같이 가보자 해서 가보았더니 이미 세상을 떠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일 년 부록도 안 된 아들을 서우림은 단 한 번도 고통이 아닌 적이 없었다고 말할 정도로 아픈 시간을 겪어야 했습니다. 서우림은 자식을 잃고 따라가고 싶어 아무도 산속절에 들어가 숨고 싶었으나 큰 아이 때문에 버티고 살았다고 합니다. 억장이 무너지는 마음은 슬픔이 되었고 그것은 육신의 고통으로 되돌아왔습니다. 큰아들이 먼저 낌새를 눈치채고 병원에 갈 것을 졸랐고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니 폐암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둘째 아들을 잃기 전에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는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서우림은 피검사를 하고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엑스레이에서 뭐가 나타났다고 다른 병원 가서 다시 찍어오라 했고 거기서 보더니 빨리 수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폐암이라고 하니 목숨을 잃는다고만 생각했는데 다행히 초기에 발견되어 치료를 받아 두 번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우림이 힘들어하던 그 시기 배우 강부자는 친정 엄마처럼 서우림을 보듬어준 사람이었습니다. 강부자는 서우림을 두고 이렇게 이야기했죠. 저희는 그렇게 밖에서만 만나는 친구가 아니고 가족까지 다 알아요. 돌아가신 저희 엄마도 서우림을 다 알죠. 안지 오십 년을 넘어 육십 년을 향해 가는 친구인데 어떤 사람도 나보다 서우림을 잘 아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처녀 때도 이렇게 보면 조용하고 여성스럽고 그리고 고전적이면서 한국적이면서 한국 이미지의 여자죠. 정말 예절이 바르고 저희 남편한테도 아저씨라고 부르면서도 육십 년 가까이 되는 친구 사이인데도 아주 깍듯해요. 저희 집에 들어올 때도 양말을 꼭 신어요. 맨발로 샌들을 신었으면 양말을 핸드백에서 꺼내서 신고 집 안으로 들어오죠. 하여튼 밥 한 번 먹자라고 해도 수더분하게 먹는 법이 없어요. 또한 동료 배우 김을동은 서우림에 대해 제일 존경하고 좋아하는 선배라고 말합니다. 이 언니가 한창 활동하실 때 온 남자들의 최고 우상이었죠. 서우림은 이천십삼 년 큰 암세포를 먼저 수술했지만 이천십구 년 이 차 수술을 받았습니다. 이 차 폐암 수술 후 체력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다는 그녀는 꾸준한 관리를 하며 이제는 불편함 없이 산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방송에서 얼마 전까지 건강 악화로 산소호흡기에 의지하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해 다시금 걱정을 안기기도 했는데요. 그 가운데 전원주와 재혼 이야기를 나누다 두 번째 결혼 생활 역시 이혼으로 마무리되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재혼에 대해서는 생각이 없으며 나이가 드니 건강이 우선이라는 생각이 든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항암 치료와 수술을 두어 차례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관리를 통해 서우림은 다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곱디 고운 모습으로 굴곡 하나 없을 것 같아 보이는 서우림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속에는 잠깐의 행복한 가정 뒤 자식을 잃는 슬픔, 결별의 슬픔 등 많은 아픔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아들을 잃은 후 찾아온 우울증과 폐암은 그녀를 집어 삼켜버리기엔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버티게 해준 것은 아직 남아있는 사랑하는 큰아들과 그녀의 곁에서 위로와 웃음으로 보듬어주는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또 그녀의 연기를 화면 속에서 보고 싶어하는 팬들을 위해 좋은 작품으로 대중과 계속 만나길 바라겠습니다.